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문제는 흑돌들을 살리는 이런 문제인데요. 이 전체를 전부 다 살릴 수 없습니다. 흑은 이 한 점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요. 하지만 이 한 점을 포기해도 살리는 게 의외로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정말 정확한 수순을 찾아야 되는데요. 자, 일단 뭐 한 점을 살리려고 이런 식으로 호구 치는 거는 지금 1선에 백돌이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가 안형이 아니에요. 그냥 단수 치면 이제 그 눈 모양이 없어지죠. 하지만 이제 백은 그냥 단수 치기 전에 먼저 급소를 두고요. 흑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 이럴 때 이렇게 둬서 흑돌들을 잡아버립니다. 만약에 이제 백이 이거를 그냥 단수 치면 흑이 받아주지 않겠죠. 예, 받아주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흑은 이 급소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, 이런 모양에서 이제 모양을 많이 보신 분들은, 사활을 많이 푸신 분들은요, 급소가 어딘지 이 냄새를 맡으실 거예요. 바로 이렇게 이제 한 칸 뛰는 자리가 급소 같아 보이는 이런 곳인데요. 백이 단수 치면은 바로 이렇게 둬버립니다. 여기 이쪽으로 백이 메울 수가 없죠. 자충이어서 계속해서 따내면은 찝어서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흑이 여기 한 칸을 뛰면 이제 백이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붙여버리게 되는데요. 지금 바깥쪽에 활로가 없기 때문에 자충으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. 막으면은 끊고요. 이을 때 단수치고 따내면 이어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흑의 진짜 첫 번째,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. 자, 그 자리는 어딜까? 흑의 첫 번째 수. 그건 바로 이렇게 가만히 웅크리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백이 끊으면은 흑이 뒤에서 단수치고요. 따내면 늘어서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백이 치중으로 와도 흑이 뒤에서 붙여버리면은 이것도 흑이 아주 멋지게 살게 됩니다. 그래서 가만히 한 집을 만드는 이수가, 정말 초보 같아 보이는 이수가 이 문제의 정답인데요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오늘 문제 아주 쉬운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